어딘데요? 아! 저 가고 싶지 않아요, 갑자기. <laughs> 잠깐만요. 들어가만 볼까요, 일단은? 일단 이 벽부터 무서워요. 이 오돌토돌한 벽 오랜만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요, 처음 왔는데 커트 할 수 있나요?
네.
저 머리를 이제 기를 건데 뒤에가 수룩하죠, 얘가. 그냥 여기 올려치고 앞머리가 끝쪽이 한 이 정도가 너무 뭉툭한 것 같아갖고.
기장은 살릴 거예요?
네, 머리는 쭉 길러야 돼요, 제가.
아, 길, 길러서 가르마 타실래요?
네네.
좀 여기가 이거 벌어져서.
벌어진 건 괜찮거든요?
네.
모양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하네.
<laughs> 자연스러운데?
내가 할 때 이상했지? 그래요? 짧아서 그렇구나, 그죠? 옆에 있는 머리 잘라야 돼요? 그냥 여기 다 앞으로 기를 건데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기르는 동안 얘도 같이 기니까 얘는 지금 잘라도 되거든요.
네. 조금?
네.
그냥 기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알아서. 네. 와, 깔끔해졌어요. 예뻐요. 여기 이거, 이거 튀어나왔는데 여기 쏙 들어갔죠, 여러분들? 깔끔하고 예뻐요, 여러분들. 아, 네.
정도 괜찮아요?
이거 놀리는 거 아니죠? 머리를 왜 이렇게 했어요? <laughs>
모자, 모자 선물해드린 거예요?
아, 이거 모자예요?
네, 이렇게.
야, 제주도 분들은 진짜 되게 순수하시다. 이런 거 모자 만들어, 머리로 모자 만들어주고.
근데 왜 아까 저기서 머뭇거렸어요? 들어올 때?
솔직히 말할까요? 들어올라 했는데, 아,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사람이 없어서. 왜? <laughs>
왜냐면은 좀 들어가서 제가 인사드릴 줄 알았는데 문 열기도 전에 먼저 저를 봐, 봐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멈추게 됐어요, 제가. 그 인사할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호흡을 가다듬고 들어왔죠.
아, Wet hair 알아요? Wet hair?
아, 몰라요.
약간 젖은 컨셉.
어, 좋아요. 해주세요.
네.
그럼 머리를 적게 해주시는 거예요?
조금 촉촉하게 마무리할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새로운 스타일이야.
그러면은 약간 섹시 컨셉.
잘 어울, 어, 제가 잘 어울릴까요? 이 얼굴에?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구나.
<laughs>
일단 믿어볼게요, 선생님.
원래
섹시한 거 좋아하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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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네, 딱 보니까. 웃으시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근데 카운터에 있지? 잠깐만. <laughs> 얼마예요?
만 삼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감, 감사합니다. 네.